백억 자산가 할머니가 오랜만에 납골당을 찾았다. 먼저 떠난 지인에게 안부를 전하며 꽃을 정리하고 있는데 삐걱이는 문소리와 함께 낡은 청소복을 입은 사십 대 여자가 들어왔다. 그 순간 주변에서 들려오는 수군거림.
저분 또 오셨네.
그러게, 하루도 안 빠지시네. 불쌍해서 어쩌나.
할머니가 고개를 돌리자 여자의 얼굴이 눈에 들어왔다. 눈동자는 텅 비어 있었다. 살아도 사는 게 아니고 죽으려 해도 죽을 수 없는 사람의 눈빛이었다. 여자는 납골함 앞에 무릎을 꿇더니 떨리는 손으로 작은 종이봉투를 꺼냈다.
민수야, 오늘은 네가 좋아하던 붕어빵 사왔다? 너 어릴 때 겨울만 되면 학교 앞에서 졸라대던 거 기억나지?
처음엔 웃음을 띠며 속삭였지만 곧 목소리가 흔들렸다.
근데 민수야, 엄마는 이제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다. 밥을 먹어도 목에 걸리고 잠을 자도 숨이 막혀. 우리 아들 없는 세상이 이렇게 잔인할 줄은 몰랐다.
순간 여자가 울음을 터뜨리며 가슴을 움켜쥐었다.
이제 엄마도 민수 따라갈까? 혼자 있는 게 너무, 너무 외롭다.
할머니는 천천히 다가가 조용히 말했다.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자식이 가장 아파할 말이에요.
여자는 놀라서 고개를 들었다. 붉게 충혈된 눈에서 굵은 눈물이 줄줄 흘러내렸다.
죄송합니다, 어르신. 그런데 정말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마치 오래 품어둔 무게를 쏟아내듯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혼자 청소일을 하며 고등학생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살았다고 했다. 그런데 아들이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 불의의 교통사고로 한순간에 세상을 떠났다는 것이다. 그 얘기를 듣자 할머니의 손이 떨렸다. 오래전 어린 딸을 병으로 먼저 떠나보내던 날의 기억이 가슴 깊은 곳에서 다시 피어올랐다. 그때 느꼈던 절망, 세상이 송두리째 무너져 내리던 공허함. 할머니는 조용히 말했다.
저도 그 마음 알아요.
여자는 고개를 떨구며 흐느꼈다. 그때 거칠게 기침을 했다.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요. 락스 냄새를 매일 맡다 보니 일이 바빠서 뜨거운 물로 하는데 김이 많이 나거든요. 가슴이 자꾸 답답하네요.
할머니는 곧장 자신의 회사 인사팀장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렇게 여자는 할머니 회사의 청소팀에 들어가게 되었다. 깨끗한 환경, 정기적인 건강검진, 정해진 근무시간, 몸과 마음이 조금씩 회복되어 갔다. 어느 날 할머니가 회사를 나서는데 그 여자가 다가왔다.
어르신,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기침도 안 하고 몸이 괜찮아졌어요.
할머니는 따뜻하게 웃으며 말했다.
아닙니다. 청소를 깨끗하게 해주신 덕분에 저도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그렇게 퇴근하며 납골당으로 향하는 여자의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홀로 서 있지만 여전히 아들에게 기대어 사는 것 같은 모습이었다. 할머니는 그 뒷모습을 바라보며 조용히 생각했다.
자식을 먼저 보낸 부모는 매일 죽음을 연습하며 살아간다. 하지만 그 연습조차 아이에게 닿을 수 없는 간절함일 뿐이다.